잠언서 일 장 일 절은 저자를 솔로몬 왕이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기브온에서 기도를 통해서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은 왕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죠. 그래서 이 지혜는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 솔로몬은 일 장부터 구 장에서 의도적으로 이 호크마를 지혜로운 여인으로 이렇게 은유해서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반면에 미련함은 뭘까요? 음녀, 그리고 미련한 여인으로 이렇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호크마, 그리고 이 미련함은 캐실루트라고 부릅니다. 잠언은 이제 아들들, 곧 청년들에게 말하는 설정 속에서 이제 지혜를 매우 매혹적이고 그리고 신실한 여인으로 등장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미련함을 미혹하는 음녀, 어리석음의 상징으로 이렇게 등장시켜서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결국 누구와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살고 죽는 것이 달려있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주일에 열왕기상 십이 장을 통해서 르호보암 왕의 결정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두 가지 선택지 앞에 섭니다. 솔로몬 통치의 명과 암을 경험한 노인들의 자문을 들을 것이냐, 아니면 함께 자라난 소년의 말을 들을 것이냐 라는 것이죠. 르호보암은 소년들의 말, 곧 음녀의 말, 캐실루트의 말을 듣고 그가 어리석은 결정을 한 결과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지는 그 분열, 그 아픔을 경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르호보암의 선택이 지혜롭지 못하다, 아, 미련한 결정을 했어 라고 안타깝게 그 장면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오늘 사실상 우리도 매일매일 이 르호보암처럼 어, 두 가지 선택지 앞에 계속 서게 됩니다. 두 가지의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호크마의 말을 들을 것이냐, 캐실루트의 말을 들을 것이냐. 오늘도 우리는 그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지혜입니다. 호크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성경이 말하는 그 지혜가 무엇인지를 한번 충분히 살펴보고 나서 오늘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사실 지혜라는 것은 핵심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분이세요. 지혜 자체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사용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너무 중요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기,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잘 보세요. 하나님은 지혜로운 분이시죠. 지혜 그 자체이시죠. 그래서 창조 전부터 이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 지혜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크마는 모든 피조세계, 곧 만물과 사람의 구조와 그리고 그 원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이치, 그리고 우리 인간의 모든 구조와 모든 어떤 원리와 밀접하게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든 사람들이 선하고 지혜롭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때 그들은 반드시 호크마와 연결이 돼요. 호크마와 연결이 돼야지 바른 결정과 지혜로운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 나쁜 결정을 내릴 때에는 늘 호크마를 대항해서 나쁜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걸 말하고 있죠. 그래서 르호보암도 우리도 호크마와 연결될 수도 있고요, 오늘. 아니면 호크마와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놓인 길이죠. 그래서 이 호크마라는 것 자체는 뭐냐면 마치 중력과도 같아요. 중력이 인간에게도 미치고 있고 하나의 원리가 되죠. 또 한편에 모든 피조물에도 이것이 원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절벽 앞에 있을 때에 중력을 인정하면 살 수도 있고 이걸 완전히 무시해버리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호크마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오늘 우리 모두는 삶을 경영해야 돼요. 오늘이라는 한 날을 우리는 왕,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다스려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자신과 타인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시죠. 우리 모두 어떤 삶을 오늘 원하세요? 왜 오늘 기도할까요? 우리는? 오늘 우리는 정말 좋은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뭐 하고 있는 뭐 자녀를 위한 기도든지 누구를 위한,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는 사실상 그것을 위한 기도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뭘 구하든지 뭘 하지만 목적은 뭐냐면 좋은 삶, 의미 있는 삶, 행복한 삶, 정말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원리와 목적대로 살고 싶다라는 게 우리 안에 갈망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호크마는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니라.
지혜와 연결돼야지 너 오늘 하루 네 인생, 네 자녀 모든 인생이 바른 모든 모든 관계 안에서 바르게 모든 걸 다스릴 수 있어. 네 인생을 바르게 경영할 수 있는 거야. 지혜랑 반드시 연결돼야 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근데 어떻게 이 지혜를 얻을 것인가 라고 질문하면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호크마는 지금 세상을 두루 다니며 누구든지 그의 가르침을 받고 그리고 배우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겠다는 거예요. 만나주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저 너무나 기쁘지 않으세요? 기도할 소망이 있지 않으세요? 만나줄지 모르겠어. 그거 막연하고 두렵거든요. 근데 먼저 밝히고 있어요. 내가 나를 찾으면 만날 거야. 나를 사랑하면 사랑받을 것이고 내가 간절히 찾으면 내가 만나줄 거야. 우리는 이 아침에 이 호크마라는 이 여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있어요. 아까 말했죠. 호크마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그분이 가진 속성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은 호크마를 살아있는 인격으로 묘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단순히 호크마는 어떤 힘과 그리고 단순한 어떤 기술과 어떤 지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호크마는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으로 죄인들에게 다가오신 것처럼 또 한편의 성령 하나님처럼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찾아오시는 것처럼 지혜도 우리를 찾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자리에 기도하는 우리, 호크마를 구하는 우리에게 기억할 게 뭐냐면 이미 이곳에 주님의 호크마가 머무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 호크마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모두 우리 안에 가까이 이미 그분이 찾아오고 싶어 하기 때문에 바로 부르면 만날 수 있는 자리에 계실 거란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그 지혜를 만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들어가 볼게요. 삼십이 절에서 이 지혜가 여러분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지혜는 우리를 자녀라고 불러요. 친근하고 인격적으로 우리를 막 초청하고 있다는 걸 지금 먼저 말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초청에 예라고 응하는 아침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예라고 말하는 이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지혜는 오늘 늘 달콤한 말에만 지혜가 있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도리어 때로는 나를 훈계하는 말들 속에 거기에 지혜가 있을 것이다. 너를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고 너를 온전하게 하는 그 말에 너를 거기 안에 지혜가 있을 것이다. 나를 훈계하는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말에 지혜가 있고, 동료와 후배의 말, 윗사람의 말, 배우자의 말 속에 좀 내게 내 뜨끔하게 와닿는 내 어떤 본성과 나를 불쾌하게 만드는 그 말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을 수 있다. 그 훈계를 그 안에 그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그런 기도를 우리는 드리면 좋겠어요. 주님, 모든 관계 속에서 오늘 한날 모든 껄끄러운 말이더라도 그 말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기도죠. 이, 이걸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 기다리며 문설주 앞에 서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호크마는 밀당을 한다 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때로는 기다려야 된다. 때로는 기다려야 된다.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네 생각대로 네 기분대로 먼저 앞서지 말고 기다렸다가 만나서 움직여야 될 때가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혜는 쉽게 잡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기다리고 구해야 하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어떤 의미에서 내가 조작할 수도 없고 조종할 수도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구하십시오. 간절히 만나달라고, 내게 임해달라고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삼십오 절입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이 이렇게 호크마의 생명이 달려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호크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호크마다. 이분을 미워하면 죽을 것이다. 이분을 사랑할 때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인격적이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날 그분과 동행함을 구하는 게 지혜를 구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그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솔로몬이 이거 기록하고 타락한 게 이해가 안 됐어요. 야, 지혜, 이 정도 지혜였으면 타락도 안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것 때문에 저는 아직도 고민이에요. 그럼 지혜는 그러면 뭘까? 이 정도의 지혜라면 이걸로 충만하면 타락도 안 돼야 맞지 않나라는 제 안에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니라. 뭔가 이 지혜 자체, 중력이라는 원리 자체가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지는 못하는 지점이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도의 자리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십시오. 중욕 속에 세상 사람 다 살고 있지만 다 거룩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듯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지혜 자체가 아니라 주님을 경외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바르게 나와 이웃을 위해서 아름답게 그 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주님을 경외하며 구했으면 좋겠습니다.